네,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네. 네, 이번 시간에는 뭘 할 거냐면 <clears throat> Blender 4.5 설치하는 걸 할 거예요. 그래서 Blender 4.5를 설치하는데 처음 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분들을 위해서 이제 초보자용 설치 가이드와 이제 기본 세팅 하는 것까지 오늘 한번 해볼까 해요. 우선은 다운로드 받으면서 설명 좀 하죠. Blender 이렇게 하면 그냥 Blender가 위에 있어요. Blender 우리가 원하는 사이트가 안 나와요, 이게. 여기 나오긴 나오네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여기 3D 이렇게 까지 하시면 이렇게 바로 나올 거예요. 그래서 여기 들어가시고 여기 보시면 Blender 4.5 LTS 버전 있죠. 여기서 다운로드 하시면 돼요. 여기 다운로드 해도 되고, 다운로드 누르시면 다운로드 있죠. 맥은 이걸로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우리는 윈도우 해도 되고 맥 하셔도 되는데, 윈도우용으로 할 거예요. 이렇게 다운로드 받으시면 네, 이렇게 바로 뜨죠. 그 다음에 저장하셔도 되고 열기 하시면 바로 다운로드 되면 바로 열릴 거예요. 이거는 이 눌러서 이게 별풍 쏘아지는 것 같이 그냥 이제 지원해 줄 수 있는 그런 거 되겠죠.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 우리는 다운로드 받고 있죠. 강제는 아니에요. 정말 강력한 3D 프로그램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요즘 뜨고 있는 프로그램 중에 하나죠. 네, 됐네요. 되면 뜰 거예요, 이제.
네, 이렇게 떴죠. 그러면 next, 그냥 next 하시면 돼요. 그리고 install 하시면 바로 깔릴 거예요. 그리고 시스템 요구사항이 있습니다. 요구사항은 여기 검색 한번 해볼까요? 요구사항 Blender 3D 사양 이렇게 해서 AI에서 바로 해주네요. 여기서 보시면 펼쳐보겠습니다. 최소 사양이 인텔 i5 12세대인데 다 됐네요. 이거는 잠깐만요. 이거는 해놓고 우선 CPU가 인텔 i5 12세대 이상, 그리고 RAM 16기가 이상, 그래픽카드 RTX 3060 이상, 운영체제가 Windows 10이네요. 이것보다 좀 저사양에서도 잘 돌아가요. 이 사양은 기본적으로 한다는 게 렌더링하고 그리고 애니메이션, 이제 한 장의 이미지만 촬영할 때는 별로 그래도 시간이 오래 걸리겠지만 기본적으로 할 때는 요 정도나 요 정도보다 낮은 사양도 괜찮아요. 그래서 요 정도를 지켜줘야 되는 건 아니에요. 좀 이제 켜고 이제 모델링까지 하는 건 괜찮은데 렌더링까지 하기가 조금 힘들 거예요. 네. 네. 이렇게 왔죠. 이제 켜볼게요. 이렇게 해서 네, 4.5. 이거 전에 저는 4.4를 사용했었어요. 여기서 language 보시면 한글도 있을 거예요. 여기 있네요. 한글. 근데 한글은 이거는 전부 지원하는 건 아닐 거예요. 여기 보시면 안 되어 있죠. 위에 보시면 편집에 가서 환경 설정 가서 기본적으로 하셔야 될 게 있어요.
초기 설정에 가서 여기 가시면 유닛 설정하는 게 있어요. 인터페이스, 이거 한글로 사용하지 마시고 될 수 있으면 영어로 하시고요. 한번 봅시다. 라이트 편집, 편집에 상도 측정, 시스템, 여기는 자동적으로 잡아주네요. 제 거는 3070이에요. 그리고 i5 10세대 사용하네요. 조금 모자라죠. 저 기본적으로 12세대 정도 사용하라고 되어 있는데 저는 10세대 사용하고 있으니까 별로 뭐 이걸로 해도 별 그건 없으니까요. 분질, 그 다음에 타임, 메모리, 비디오 시퀀스, 사운드, 뭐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나중에 이제 잘 하시면 그때 좀 하시면 돼요. Keymap, 됐고요. 이런 입력, 테마, 애드온, 애드온도 나중에 하실 게 많아요.
근데 기본적으로만 뭐 하셔야 되니까, 편집, 텍스트, 비디오, 기타, light, viewport, 지금 뭐 건든 거는 뭐 요것만 했죠. 기본적으로 다 영어 해놓으니까 영어로 갑시다. 우리는 어디 갔죠? 자동화. 네, 영어로 해놓고요. 인터페이스, 텍스트 렌더링, language가 다른 걸로 되어 있네요. 지금 여기 있네요. US로 바꾸죠. 이렇게 US로 바꿔서 그냥 기본 세팅이에요. 그리고 해놓고 우선 제일 기본적으로 해야 될 거는 여기 첫 화면이에요. 첫 화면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요거는 라이트고요. 여기에 보시면 있죠. 볼 줄 알아야 돼요. 화면을 볼 줄 알아야 돼요. 여기서 사용해야 될 거는 파일하고 에디터, 렌더링, window, help, 그 다음에 레이아웃이 있는데 레이아웃이 모드가 이렇게 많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기본적으로 이렇게 모델링 모드로 바뀌는 거예요. 근데 요거는 이제 Blender에서 이제 기본적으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sculpting, 이거는 이제 깎고 뭐 이렇게 하는 sculpting이라고 있어요. 그리고 UV, 이거를 평면으로 펴는 거예요. 입체지만 이거 평면으로 펴서 하는 작업이에요. 뭐 간단하게 보여준다면 이런 식으로 해서 탭 하시면 여기 있죠. 요것만 잡으면 이렇게 잡으시면 이쪽 면이 이거예요. 그 다음에 3번 눌러서 한번 보죠. 이쪽 면이 여기 있는 거예요. 이거는 자동으로 펴주는 거니까 이렇게 화면은 돌리기는 중앙에 있는 버튼 눌러서 이리저리 움직이시면 돼요. 중앙에 버튼 누르시고 화면, 우선은 기본 레이아웃에서 시작해 보죠. 중앙 버튼 눌러 보시면 이렇게 방향 전환이 돼요. 위로 올리시면 아래 걸 볼 수 있겠죠. 아래로 내리시면 위에 거 볼 수 있고, 오른쪽으로 하시면 내가 보고 있는 애니메이션, 오브젝트가 이렇게 돌아가는 걸 볼 수 있어요. 이거는 view예요, view. 우리가 보는 view 화면, view 화면하고 우리가 눈으로 보는 화면하고, 여기 카메라가 있죠. 여기 카메라. 카메라로 보는 화면하고 또 틀려요. 카메라로 보는 거는 0번 누르시면 이렇게 카메라가 보고 있는 화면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중간 거 누르시면 이렇게 다시 바뀌죠. 그러면 여기서 좀 가까이 있는 것 같으니까 좀 멀리 둘게요. 스크롤을 올려보세요. 아니, 자기 내 쪽으로 당겨 보세요. 밑으로 내리고 위로 올리고 내리고 위로 올리고, 이렇게 하면 zoom in, zoom out이 돼요. 그리고 내가 방향 이렇게, 그리고 이거를 위치를 옮기고 싶어요. 옮기고 싶으면 Shift 누르시고 중앙에 누르시고 이렇게 이렇게 옮기시면 돼요. 여기다 두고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되죠. 다시 한번 0 누르시고 이렇게 하시면 됐어요. 화면의 초점을 이렇게 다시 한번 보내시면 이렇게 되겠죠. 네, 이렇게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모델링의 기본적인 모드는 이거를 가지고 이제 어떻게 모델링 할 거냐를 하는 거예요. 이걸로 Shift D 누르시고 이렇게 당기시면 두 개가 만들어져요. 여기 큐브 1, 큐브가 있고 큐브 001이 있죠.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이 오브젝트와 이 오브젝트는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큐브라는 원 오브젝트가 있고 이게 큐브라는 복제 오브젝트인데 새로 만들어진 거예요. 새로 만들어진 거. 그러면 이거 컨트롤하는 것과 이거 컨트롤하는 거는 별개이기 때문에 이거는 부모고 이건 자식인 거예요. 부모 자식이 연결은 되어 있지 않죠. 그렇지만은 각기 생활을 하잖아요. 그렇게 하듯이 똑같은 걸 복제한다고 보면 돼요. 복제하고 변형이 가능해요. 부모가 학력이 고등학생이다. 근데 자식이 학력이 고등학생일 수는 없죠. 얘도 다시 배워야 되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로 베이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복제가 가능하다. 그리고 지우는 거는 delete 키 누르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는 delete 키 누르시고 여기서 그러면 여기서 이거 보이시죠? 이렇게 화면 전환 가능해요. 이 화면을 어떻게 또 볼 수 있느냐면 숫자 패드를 보시면 숫자 패드 1번 눌러보세요. 오른쪽에 있는 숫자 패드예요. 2번 눌러보시면 이렇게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9번 이렇게 눌러보시면 돼요. 0번은 아까 뭐라고 했죠? 카메라 view예요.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1, 2, 3, 4, 5, 6, 7, 8, 9. 여기서 제일 많이 쓰는 거는 1번, 여기서 3번, 1번 보시면 여기 보시면 프론트라고 되어 있죠. 프론트, 프론트면 정면. 3번 눌러보시면 라이트, 옆면이죠. 그리고 7번 눌러봐요. 7번 눌러보시면 윗면이에요. Top. 그리고 9번이 아랫면이에요. Bottom. 그 다음에 제일 많이 쓰는 게 1, 3, 7 이렇게 많이 써요. 9번은 잘 안 쓰긴 하는데 1, 3, 7, 9 이렇게 쓰시면 돼요. 5번은 왜 안 쓰느냐? 중앙에 있잖아요. 5번이나 뭐 다른 것들은 그냥 이렇게 좀 우리가 평면으로 볼 수 없는 시선들이기 때문에 좀 잘 사용을 안 합니다. 지금 요 밑으로 가 있죠, 이거. 그래서 숫자 패드 7번 눌러서 위쪽으로 보내주시고 이렇게 아까 Shift에서 옮겨 주신다고 했죠. 중간 버튼 눌러주는 거예요. 중간 버튼 눌러서 센터로.
Shift 중간 버튼 그리고 중간 버튼 눌러서 이렇게 화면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좀 더 하자면 여기서 변형을 줄 거예요. 요걸 바꿔보죠. 탭 눌러 보시면 여기 Edit Mode가 있어요. Edit Mode, Object Mode에서 Edit Mode, 편집 모드죠. Object로 바뀌시면 이렇게 돼요. 여기서 Edit Mode, 이거는 탭이에요. 탭, 탭, 탭 눌러보면 Edit Mode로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거를 지우시고 Del 누르시면 뭘 지금 지울 거냐, 이렇게 옵션들이 있어요. 여기서 제일 많이 하는 거는 이렇게 세 가지 점선면이에요. 여기 보시면 숫자 패드 말고요. 그냥 숫자 1 누르시면 여기 점이 보여요. 점, 점, 점. 이 점들을 컨트롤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2번 누르시면 여기 선, 선, 선들을 컨트롤 할 수 있어요. 그리고 3번 누르시면 면을 컨트롤 할 수 있어요. 그래서 1번 누르시고 여기 누르시고 G 누르시면 이렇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원 상태로 가고 싶으면 ESC 키 누르시면 돼요. G 눌러서 이렇게 갖다 놓고 클릭. 그리고 바꾸는 건 Ctrl Z 이렇게 바꾸시면 돼요. 여기서 간단하게 십자가 한번 만들어 보죠. 아니, 2번 눌러보시면 저 선, 이것도 똑같아요. G 누르시고 이렇게 Ctrl Z, 3번 눌러서 면 선택하시고 G, Ctrl Z. 눌렀다고 해서 이게 이렇게 움직이는 거 아니에요. 바로 움직이는 게 아니고 명령어를 넣어야 돼요. 여기서 G 누르시고 너 어떤 걸 할 거냐, 선택, 선택, 내가 선택한 이것을 어떻게 할 것이냐, 그런 명령을 넣어야 돼요. 내가 누르고 이거를 움직이겠다. G, move 이렇게 생겼죠. 아니면 내가 선택한 거를 rotate 돌리겠다. 그러면 G, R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줄이겠다. 그러면 S.
기본적으로 제일 많이 하는 건 G, 그 다음에 R, 그 다음에 S. G는 movie, Movie, G하고 R하고 그 다음에 S죠. 이게 움직이는 거, 그리고 R이 rotate 돌리는 거, 돌아가는 거, 그 다음에 이건 축소 확대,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고, 이 단축키는 기본적으로 사용한다고 보시면 돼요. 이걸 가지고 점선면을 이용해서 기본적인 거 만들어도 돼요. 요것만 아시고, 그 다음에는 여기 edit mode가 있는데, edit에 generate 요거 가지고 또 하기도 해요. 이 밑에 거는 기본적으로 이제 다른 영역이라서 이걸 가지고 노는 건 찰흙이죠. 찰흙 가지고 논다고 보시면 돼요. 아니면 블록 가지고 논다고 보시면 되고, 이렇게 기본적인 걸 보시면 된다. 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설치하고 기본적으로 화면 보는 것까지만 할 거니까, 그 다음에 궁금하신 거 있으면 그 다음에는 뭐 질문 들어오면 거기에 맞춰서 제가 영상을 찍겠지만, 별로 뭐 질문이나 댓글이 없으면 그냥 이걸로 4.5 버전 이걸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